어, 여러분은 신토불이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네. 우리 몸에는 우리 농산물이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신토불이는 또 다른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신토불이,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알고 계시나요? 전 세계의 그 어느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밤문화가 발달한 나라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는 저녁 시간을 가족들과 함께 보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죠. 각자 밖에서 저녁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밤 늦도록 술을 마시고 또 길거리를 배회하면서 놉니다. 밤새도록 열어놓은 상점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이야 코로나로 인해서 좀 잦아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강남역 일대는 불야성입니다. 사람들로 인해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밤문화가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범죄나 사건이 주로 언제 일어나나요? 밤입니까? 낮입니까? 밤입니다. 밤에는 몸과 마음이 느슨해져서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즉, 밤에는 자신을 통제하는 기능이 저하되는 것이죠. 그래서 각종 사건과 사고, 범죄는 대부분 다 밤에 일어납니다. 벌건 대낮에 죄를 짓지 않습니다. 어두운 밤에 죄를 짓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못된 일은 주로 밤에 일어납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소돔에 살던 롯의 집에 손님이 찾아옵니다. 그러자 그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소돔성의 남자들이 롯의 집에 몰려옵니다. 그리고 그 집을 에워싸고서 말하죠. 오늘 밤에 너희 집에 온 그 남자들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가 그들과 상관해야겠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상관이란 직장 상사가 아닌 건 다 아시죠? 네. 야다라고 하는 말인데 인격적으로 알다, 또 이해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야다는 성관계를 맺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돔성 남자들이 뭘 하겠다라는 것입니까? 롯의 집에 온 손님들과 성관계를 맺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남색, 동성애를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롯의 집에 온 손님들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두 천사입니다. 이들이 소돔성에 왜 왔을까요? 소돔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소돔성 사람들은 지금 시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그 천사들과 성관계를 맺겠다라고 몰려듭니다. 몇 사람이 온 것이 아니죠. 성경에 보면 소돔성 각 마을에서 노소가 몰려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젊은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남자들이 몰려온 것입니다. 아마도 그 모습을 본 천사들은 기가 찼을 것입니다. 이것이 소돔성의 죄악입니다. 이 모든 일이 언제 벌어졌을까요? 밤에 벌어졌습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사사기에도 등장을 합니다. 레위인과 첩이 기브아의 한 노인집에 갔을 때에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찾아와서 레위인과 상관하겠다라고 말하죠. 이 일 역시 언제 벌어졌는가? 밤에 벌어졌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언제 팔아 넘겼습니까? 밤에 팔아 넘겼습니다. 이처럼 밤은 죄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 시간입니다. 그릇된 문화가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밤은 밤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밤은 반드시 그 다음 날, 내일에 영향을 줍니다. 밤에 늦게 자면 아침에 늦게 일어납니다. 늦게 일어나니 아침밥을 거릅니다. 건강에 안 좋죠. 잠이 부족하니 하루 종일 몽롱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꾸벅꾸벅 앉아서 졸립니다. 심하면 졸음운전도 합니다. 생명에 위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아침을 보면 그 사람의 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밤에 어떻게 보냈는지 물어보지 않아도 아침에 그의 모습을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일학교를 섬길 때에 번번이 지각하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꾸벅꾸벅 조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왜 이들이 지각을 하고 예배 시간에 졸까요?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신토불이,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만 그럴까요? 어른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강단에 서서 보면 다 보입니다. 지난밤에 뭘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밤을 주신 이유는 낮 동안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쉬라는 것입니다. 충분한 쉼을 통해서 새로운 내일을 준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요즘 어떤 밤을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밤에 주로 뭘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의 말씀은 밤에 벌어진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늘 본문 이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먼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백성들 가운데 일어납니다. 백성들은 사도들을 칭찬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더욱 늘어나면서 큰 무리를 이룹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니까 심지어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혹시 그의 그림자라도 덮일까 해서 들것에 환자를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많은 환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이 모여들고 모두가 다 고침을 받습니다. 한마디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 것이죠. 그러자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시기에 가득 차서 사도들을 잡아 옥에 가둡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시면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이미 이들은 사도들을 한 차례 잡아들인 경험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과 사 장을 보면 사도들을 통해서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한 설교를 통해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사도들을 붙잡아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라고 위협하고 놓아줍니다. 이 일이 있은 지 얼마 후 사도들을 통해서 또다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사도들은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훨씬 더 존경을 받습니다. 더욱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없는 놀라운 권능이 그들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기심에 가득 차서 사도들을 잡아 가둡니다. 사도들을 옥에 가둠으로써 그들을 침묵시킬 수 있을 거라고 그들은 생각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도들이 침묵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십구 절 보시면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주의 사자가 사도들에게 나타납니다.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끌어냅니다. 그리고 말하죠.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러자 사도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즉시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칩니다. 여기 새벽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새벽이라기보다는 이른 아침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전은 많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해돋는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한편 그 시간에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사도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공회를 소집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옥에서 잡아오라고 명령을 하죠. 이십일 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그러자 부하들은 뜻밖의 보고를 합니다. 옥에 사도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이 소식을 들은 성전 맡은 자와 또 제사장들은 깜짝 놀랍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여기 의혹하다라는 말은 어, 설명할 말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이렇게 그들이 당황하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와서 새로운 보고를 합니다. 이십오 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사도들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성전에 서 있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시 사도들을 잡아들이라는 명을 받고 부하들이 사도들을 잡아옵니다. 그러나 강제로 하지는 못하죠. 왜냐하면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끌려온 사도들에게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우리가 너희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단단히 주의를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온 이스라엘을 너희의 가르침으로 가득 채우고 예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구나.
한마디로 왜 하지 말라라는 짓을 했냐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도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인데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당신들이 나무에 달아 죽인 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회개와 죄 용서를 주시려고 예수를 그분 오른편에 높이셔서 왕과 구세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 역시 증인입니다. 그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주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일이 언제 벌어집니까? 밤부터 새벽까지, 줄여서 밤에 벌어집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힌 사도들, 그들은 밤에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맛봅니다. 이십삼 절의 증언처럼 옥은 든든하게 잠겨 있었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 사도들을 옥에서 건져내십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과연 사도들은 어떻게 철통 같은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을까요? 안 궁금하신가 봐요. <laughs> 저는 궁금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궁금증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저자 누가는 그들이 어떻게 잠겨진 옥문을 열고 보초를 피해서 빠져나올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전혀 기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가의 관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는 이 놀라운 일이 벌어진 시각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언제입니까? 십구 절에 보시면 밤입니다. 밤에 하나님께서 사도들에게 베푸신 놀라운 구원을 보여주는 것이죠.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의 기적으로 적으로 옥에서 풀려난 사건을 세 번에 걸쳐서 기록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십이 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탈출 사건입니다. 사도 야고보를 죽임으로 재미를 본 헤롯이 이번에는 베드로 먼저 죽이려고 잡아들입니다. 그리고 사인조 경비를 네 패로 나누어 철저하게 베드로를 지키게 합니다. 그러니까 오 장에 나오는 사건보다 훨씬 더 경비가 강화된 것입니다. 교회는 베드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를 하죠. 그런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두 군인 틈에서 잠들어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찌릅니다. 베드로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시국에 잠을 자고 있습니다. 손에 채워져 있던 쇠사슬이 풀리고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옵니다. 베드로는 또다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옥에서 풀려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죠. 자, 이 모든 일이 일어난 시각이 언제일까요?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언제입니까? 밤입니다. 그것도 헤롯이 베드로를 죽이기 전날 밤, 그 밤에 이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세 번째 옥문이 열리는 사건 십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에 들린 한 여종을 구해줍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깊은 감옥에 갇히고 발에는 착고가 단단히 채워집니다. 자유인에서 한순간에 죄수의 신분으로 바뀌게 되어지죠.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며 찬송을 합니다. 죄수들이 그들의 기도 소리와 찬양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열심히 기도하며 찬송하고 있을 때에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전보다 더 스케일이 커졌죠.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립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들이 다 풀어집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또다시 바울과 실라에게 임한 것입니다. 자, 이 모든 일이 일어난 시각이 언제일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언제입니까? 한밤중입니다. 곧 밤에 벌어지죠. 이렇게 사도행전은 밤에 벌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밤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을 보여주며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도와줄 것을 말씀하시죠. 또 십팔 장 구 절에서는 밤에 환상 가운데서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하지 말라라고 격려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가 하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도 밤에 바울 곁에 서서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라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사도행전의 밤은 사도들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맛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 힘을 공급받는 회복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에서 밤에 옥에서 풀려난 사도들은 주의 명령을 따라 새벽에 성전에 들어갔고 담대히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의 밤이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밤이었기에 그들의 다음 날인 새벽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여 복음을 선포하는 거룩한 새벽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살기와 위협에 차서 자신들을 겁박하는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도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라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었습니다. 사도들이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냥 되어진 일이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밤이 있었습니다. 밤에 그들을 찾아오시고, 밤에 그들을 구원하시고, 밤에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밤이 있었기에 그들은 복음서의 비굴한 제자들에서 사도행전의 담대한 사도들로, 또 거침없이 복음을 선포하는 증인들로 변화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담대하게 십자가를 지실 수 있었던 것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보낸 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날 하룻밤만 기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주님은 습관적으로 밤에 기도를 하셨습니다. 밤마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가지셨습니다. 그 은혜의 시간들을 통과하면서 주님의 사명은 더 뚜렷해졌고 견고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담대하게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밤을 보내고 계십니까? 지난밤 여러분은 무엇을 하면서 여러분의 시간을 사용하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요즘 유튜브를 보십니다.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나를 보면 그 옆에 또 다른 유튜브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관련된 영상들. 그래서 호기심으로 옆에 걸 한 번 더 누르다 보면 또 그걸 보게 되고 또 보게 되고 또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물론 좋은 영상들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설교 영상들도 많고요. 그런데 안 좋은 영상들도 많고요. 내 영혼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영상들, 혹은 나의 소중한 시간을 그냥 송두리째 뺏어가 버리는 그러한 영상들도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현혹되다 보면 한두 시간이 금방 지나가고 늦은 밤이 되어지죠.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하루는 결코 아침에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언제나 밤에 결정됩니다. 지난밤 내가 어떤 밤을 보냈느냐가 오늘 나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지난밤 유흥과 쾌락에 빠져서 밤을 지새웠다면 오늘 우리의 하루는 그 유흥과 쾌락의 밤과 함께 송두리째 사라진 허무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밤이 하나님의 말씀에 빠져 기도로 지새운 밤이었다면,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는 그러한 밤이었다면, 오늘 우리의 하루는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갱신된 의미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신나는 토요일 밤이 나의 욕망으로 불타는 밤이 아닌 주의 성령으로 불타는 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우리의 매일매일의 밤이 주님의 은혜를 맛보는 거룩한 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유흥과 쾌락의 밤문화가 아닌 은혜의 밤문화, 거룩한 밤문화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미 좋은 밤문화가 있습니다. 금요 집회 아시나요?
사순절 밑거름 기도회, 얼마나 좋은 기독교 또 교회의 밤문화입니까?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은혜도 받고, 이보다 거룩한 밤문화가 없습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교회 나오셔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 손 붙잡고, 안 오겠다는 남편 손 붙잡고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동참하고 계십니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금요일 밤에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배회하지 않고 모두가 다 각 교회 금요 집회에 나아간다면 대한민국의 금요일 밤은 전혀 새로운 그러한 밤이 될 것입니다. 아니, 그것을 시작으로 대한민국의 매일매일의 밤이 새롭게 갱신될 것입니다. 별이 빛나는 밤에 별보다 더 빛나는 주님을 만나 또 하루를 담대히 살아갈 은혜와 능력을 덧입는 모든 충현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